직항으로 가는 일본 휴양지 미야코지마 숙소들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미야코지마 힐튼입니다. 해변을 마주한 럭셔리 4성급 호텔입니다. 미야코지마 공항에서 차로 13분 거리로 투숙객 대상 무료 셔틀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어요. 두 개의 실내 수영장과 야외 수영장, 어린이 수영장이 있어 하루 종일 물놀이를 즐길 수 있고 피트니스 센터, 스파, 키즈 놀이터 등 다양한 부대시설을 자랑합니다. 근사한 전망을 자랑하는 레스토랑에서 뷔페식 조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노을 지는 풍경을 바라보며 시원한 맥주 한 잔을 즐겨도 좋아요. 리조트에는 총 329개의 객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객실 내부에는 편안한 침대와 TV, 냉장고, 세안용품 등이 구비되어 있으며 전객실 발코니가 있어 바다 또는 시내뷰를 볼 수 있습니다. 5월 평일 기준으로 디럭스 트윈룸을 26만원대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미야코지마 도큐 호텔&리조트입니다. 공항에서 차로 15분 거리에 위치한 4성급 호텔로 사전 예약 시 공항 픽업 셔틀도 무료 이용 가능해요. 리조트 내에는 골프 코스가 따로 준비되어 있어 골프 여행을 계획 중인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해양 레저는 기본이고 자전거 대여도 가능해 해변 산책을 즐기며 특별한 힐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탁 트인 야외 수영장과 스파, 기념품숍 등 다양한 부대시설 이용이 가능해요. 레스토랑도 5개나 있어 호텔 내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크게 코랄윙과 오션윙으로 구분되며 전객실 발코니가 설치되어 아름다운 ocean view를 만끽하기 좋습니다. 1인부터 5인까지 머물 수 있는 다양한 타입으로 커플, 친구, 가족 모두 머물기에 좋답니다. 5월 평일 기준으로 oceanwing standard room을 32만원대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펠리즈 빌라 스위트입니다. 아직 관광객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하카이 와이와이 비치 앞에 위치해 있어 조용하게 쉬어가기 좋은 숙소입니다. 투숙객이라면 숙소에서 제공하는 스파, 스노클링, 패들 보트 등 다양한 서비스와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전객실 독채로 구성되어 있으며 BBQ 그릴이나 적외선 그릴을 대여할 수 있어 프라이빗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어 인기가 좋습니다. 단 12개의 객실만 보유했으며 프라이빗한 개인 풀장, 넓은 거실과 주방을 자랑합니다. 5월 평일 기준으로 빌라 객실을 58만원대로 예약 가능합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시기라 베이사이드 스위트 알라만다입니다. 시기라 해변이 도보 9분 거리에 위치한 4성급 리조트입니다. 호텔에서 무료 셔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해요. 리조트 앞 바다에서 카약, 스노클링 등 해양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답니다. 이 외에도 야외 수영장, 온천, 스파, 정원 등 다양한 부대시설을 이용할 수 있어요. 전인 butler가 있는 all-inclusive 객실부터 가족, 친구와 함께 부담없이 지낼 수 있는 캐주얼 타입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제공해요. 일부 객실에는 개별 풀장에서 ocean view를 감상할 수 있답니다. 5월 평일 기준으로 superior 스위트룸을 31만원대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미야코지마 숙소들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